엄마, 엄마가 죽는 순간에 진짜 그게 바로 떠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이 많이 줄었고 지금 솔직히 축제할, 겨울 축제할 분위기는 아니라서 이건 꺼야 돼, 솔직히. 어머? 아니 세상에? 잠깐만. 대인 생일, 대인 생일이 있었나? 바로 전에 영아였는데 갑자기 유아로 벼, 변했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 나 성장 안 시켰는데? 아주 지들 멋대로구먼. 역시 우리 집 가정부 맥스. 맥스야, 저것도 치워주라. 내가 컨트롤 해줄게. 어메, 우리 애기 아주 그냥 빤스만 입고 사고치고 난리 났네. 지금 이렇게 이 상태인 거 메이크업 안 해준 거 보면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성장했나 보네. 뭐 그래도 귀여운 머리 알아서 달고 태어났네. 아, 달고 성장했네. 네, 저 방, 어유, 오.
Janjo, Janjo, Funyada Glappy.
저 방치형 부모라고 하려고 했는데 맥스가 바로 뭔가를 알려주네요.
Ooh, huh? Huh?
플레이어와 너무 다른 길을 걷고 있어.
Oh, huh?
<laughs> 아니 근데 맥스 완전 그건데?
Gibbs, Gedna.
너무 괜찮은데?
Oh, <laughs> huh?
집안도, 집안일도 해, 세탁기도 다 자기가 관리해, 애기도 관리해.
Oh, Gedna Smeppy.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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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lka.
이렇게 메이크오버 해줘서 예쁘게 보이는 건가 내가?
Yao. Huh?
어, 콩깍지가 껴서?
Ah. Huh? Ah, Flina. Flina.
내가 안 시켜도 알아서 잘하니까 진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Ooh. Sabi Moonip Blurf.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엄마 아빠 마가렛하고 제임스가 없으니까 진짜 허전하긴 하네요. 사람이 바글바글 했었는데.
Wixona Zarspa. Penthip Vabris. Hulain Nagelna. Nipahana.
클라라는 그래도 막내였던 만큼
Nubim Shorg. Alfonso Arfanaya? Yibs.
제일 슬퍼하는 것 같긴 하네요.
Une. Usanat Zarspa. Ah, ah, Wixani.
왜냐면은 너무 애기, 너무 막둥이로 태어나가지고 엄마가 아빠, 엄마랑 아빠가 너무 이뻐했으니까.
Nurkska Shararg. Hibo Chinosa. Spama. Flume. Apollo Chaba. Krimbao.
Wow.
어떡해. 비까지 내려서 더 슬퍼. 울러간다. 아빠가 울고 있어. 얘들아. 아빠가 울고 있다고. 아직 어려서 잘 그런 걸 잘 모를 수 있지만. 뭐야? 아빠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그래, 이거는. 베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오글거림이 언제 사라질지 모르겠대요. 이거는 진심이 아니야. 지금 아빠가 비통함 상태라서 잠시 모든 게 싫어진 거야. 아니요.
Boy.
아니야, 얘들아, 이리 좀 와. 아니, 지금 얼핏 보이는 얼굴은 그 누구도 안 닮았는데? 아닐 거야. 일단 청소년에서 이걸로 해보자.
Barovi Gorch Variki. Barovi Sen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 누구다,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지금 뭐가 씌워진 것 같은데. 그거, 그러나 저러나. 일단 대머리 대보자. 여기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거 그거잖아. 소림축구에 나오는 성형전 엄마. <laughs> 아니, 이거 소림축구에 나오는 그 대머리 그거 아니야? 여기 왜 이렇게 높아, 여기가? 미안하지만 좀 올려야겠어. 너무 비정상적으로 높아. 저 백화 성형 그렇게 많이 안 해줬는데? 어머 세상에 진짜. 아, 이제 좀 그래도 눈 좀 올려주니까 사람이 됐다. 아니, 우리 집안에 이런 친구가? 오, 이 머리 멋지다. 절대 얼굴을 가려서가 아니고 절대 얼굴이 가려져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멋진 머리 하자. 화장을 하면 괜찮아질 거야. 아니, 우리 로렐이 무슨 일이람? 우리 로렐은 그런지 스타일을 좋아하는 아이야. 지금 정했어. <laughs> 우리 로렐은 나, 락커가 꿈이라서 그런지 스타일을 좋아해.
그래서, 그래서 화장이 진한 거야. 근데 둘이 남매인데 어떻게 이렇게 생긴 게 다르게 생겼지? 물론 베컴도 커봐야 알겠지만 근데 이렇게까지 벌써부터 다르게 생긴 게 신기하네. 이제 중이병에 걸린 로렐. 왜냐면 이제 성장함과 동시에 할아버지 할머니 마지막으로 만나고 더 이상 못 만나게 된 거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중이병에 걸려버린 거야. 아, 아빠 계속 슬퍼.
Go.
Oh.
어, 누가 아빠 좀 힘, 힘내게 해주라.
<laughs> uh, Bayumi, Wabarani, Simse, Shenika Fabizi.
아빠 얘기 좀 들어줘, 얘들아. <laughs> 다 각자 할 일 하러 가버리네. 그래, 아빠도 이렇게 껴줘.
Slufa Pinto.
지금 아빠 슬퍼.
Waybit. Tobit. Naya Flu.
에디가 진짜 너무 슬퍼하네요.
Grisham. Wafatub. Prita?
Gribix Nibahana. Gao Nim Sabao Numiv.
그래, 딸이랑 얘기하면서 좀 풀어봐.
Waxwanyatavelk Turinga Chubi.
Oh.
Brashimashoiba Zawong Savrim. Swibip Ulanef. Fremik Bobizi.
어, 그, 가버려서 아빠 짜증났어.
Snipbara. Zamona Saro Buquam Kravi. Bemfoy Ravobi. Huh? Yanaba Amphora. Yabibo.
혼자 일 인극을 하고 있, 지금 두 자매가 계속 비통함 상태고 애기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아빠 생각만 하네.
Oh, Boogie Lagon.
아빠도 애기만 돌보고.
Babadeso, Yanabi. Yakula Brugi.
지금 엄마가 너무 슬픈 상태라 가지고 맥스가 육아를 열심히 해주고 있네요.
Playun Zaruga. Hisao.
그래도 맥스라도 애기 잘 돌봐줘서 다행이다. 어, 우는구나. 아이고야.
Nibnub Suna. <laughs> Oh, and Fora.
아유, 클라라도 울, 울러간다. 돌아가면서 다 울려고 하네.
Hiroshi Yasmis.
Babu.
Oh, and Fora.
Oh.
어, 장난감 상자가 있는데
Wama. Nikos Karenzi.
Oh, Ruskan, Lampima, Kalima, Gribix, Habari,
대인이 엄마 아빠 껌딱지네. 여기 인형의 집도 있는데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엄마 아빠 관심만 바라고 있구만.
Gaunim Shersha, Gribix Sabao, Numiv, Amsum, Wasun.
Ba. Ba Rushi too.
에디 왔네. 열쇠 주지 않았어?
Apollo
Oh, ba ba.
Apollo Java.
Saquinario.
나 너랑 친구야? 난 모르는데. 뭐 일단 와.
Do ba.
아유, 전화 난리 났네.
Floima Sharnoof?
난 부자입니다. 지난달에 소셜버니와 큐피드 코너를 샀어요. 당신에게 꽂혔는데 직접 만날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참, 유부남한테 뭐 하는 거야? 유부남한테 뭐 하는 거냐고? 됐네요.
Ah, Yoyim.
그래, 너도 들어와. 다 들어와 그냥. 나 애기 돌봐야 돼. 어메, 난리 났네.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엘리?
Gimbo Yongi. Ho ho ho.
난 이거 치우는 줄 알았네.
Oh, Bajelja.
Yibsy.
Oh.
Fadish.
아니, 아니, 잘못 눌렀, 잘못 눌렀어. <laughs>
Ebony.
어메, 우리 집에 사람이 와글와글하네.
Umpra.
대인 밥 먹자.
Shunik Antrip Aragaba.
애기 밥 먹이고 재워야 돼요.
Zrik. Yam. Besh. Gofa Aragaba. Yam. Lash.
Yefis Bar.
Yeah,
Uh-huh.
아빠는 왜 불러? 밥이나 먹어. 아빠 껌딱지네, 껌찍. 어이? 편식가? 아유, 진짜 가지가지하네. 편식하지 마. 배고프잖아. 밥 먹자, 밥 먹자. 편식하지 마세요. 그렇지.
Freba.
아유, 착하네.
From. Uh, Omo.
어이구, 잘 먹네.
Gilan. Vosh Saquinario.
아유, 이렇게 잘 먹을 거면서 편식했어. 어휴, 잘 먹어요.
Ah, ah.
잘했네.
<laughs> Skufa.
근데 뭔가 이분도 우리 집 부고 소식을 알고 와가지고 이렇게 표정이 안 좋은 건가?
Balaru Berry. Maybe Gobi. Surf.
착한 분이네.
Befete Pelka. Naya Flu. <sighs> Yippee Yeflet.
잘 자, 대인.
Ebony. Oh, oh, Wink.
어, 귀여워. 웃으면서 자. 또 울으러 가? 아유, 진짜. 맥스, 너가 나설 때야. 엘리를 위로해줘. 애정 표현해줘. 엘리가 지금 너무 슬프니까 위로 좀 해줘.
Sharbidaza, Noba.
Ah, Yazip.
음, 어, 그래도 슬프대.
Quimba. Up him.
Galpa Fateb, Binopa Kampe.
어,
Fwash, Umbra Bobgaro,
돕겠다는 약속? 이게 뭐지?
Oh.
Fanjib. Zaparo Pondal, Bruja Dolopa. Crimbo Darfi Brain.
Oh, Dapsa.
Hey, Sabo.
어,
Oh, how.
Uh,
뭐야, 왜
Ikra.
oh, Kalingo.
부끄러워해? 거부당했어? 죽음에 대해 위로. 어이?
Espino.
Hey! <laughs>
Oh, Arabe.
아, 너무 슬퍼서 저런 것도 필요 없나
Bromib Swampa.
Larkim.
보다.
Lemf Shiauzi. Toban?
Jongi.
그래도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자.
Bruma Boomima.
Mmm.
힘들 때 옆에 있어줘야지.
Nagelda Shmoon.
우리 클라라는 혼자 뭐하나. 졸린데. 배도 고픈데 밥도 안 먹고.
Huh. Zimze? Nah, just.
감정에 대해 블로그 쓰기래.
Do know what.
저 너무 슬퍼서 이제 글쓰기로 좀 푸나 보다.
<laughs>
아유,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도 저렇게 블로그를 쓰는구나.
Good point. <laughs> Ah. Oh.
마음이 안 좋아서 저렇게 푸는 수도 있는 거지 뭐.
Ah.
근데 클라라는 둥둥이니까 밥, 밥 안 먹고 자자.
Ah.
한숨 자고 나면 좀 괜찮아질지도 몰라.
Ah. Oh.
어, 엄마 아빠 침대에서 자자. 오늘은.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여기서 자자. 잘 갔다 와.
Oh.
아, 학교 가기 싫어. 그래도 갔다 와야 돼.
Oh.
엄마 아빠 없을수록 더 잘해야지.
Flarb. Yibs if Yoiba Tsumas Book.
어, 아빠도 배고픈가 보다.
Smob Gedna, Nuna Torkzarda. Yibsy. Fadesh.
클라라 학교 갔고, 맥스도 밥 먹고 가고, 친구 사귀자. 클라라는.
Ooh.
아이고, 틈만 나면 울부짖으러 가네.
Ra-ba-ba-ba-ba.
슬퍼도 할 일을 해야 돼. 엘리는 엄마니까.
Hmm.
아, 또! 이 녀석 진짜. 아, 고함은 치기 싫은데. 다른 거 없나? 뭔가 할, 뭔가 할 만한 게 없네.
Ah.
왜 그, 잔소리야, 자, 잔소리.
Oh, Soso, Yumba!
어, 뭐야? 왜 이래? 아, 왜 한순간에 더러워진 거야?
Bon and Grabby. Tunkupo, huh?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갑자기? 아,
Oh, Grobo.
씻고 와, 씻고 와. 이 녀석 또 하려고. 안 돼! 하지마. 내가 막을 거야. 그만둬. 밖에 장난감 많단 말이야. 이거 가지고 놀자. 내가 막아야겠어. 아주 악동으로 자라겠어, 악동으로.
Oh.
우리 집에 악동이 태어났어요. 아유, 악동 꼬맹이. 어휴, 어휴, 어휴. 화남. 너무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요?
Um.
어른이면 다냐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맞아.
Simba Vuna.
그래, 초대해. 다 초대해.
Ah, oh, boy.
지금 집에 허전하고 슬픔이 가득하니까 다 초대해, 다.
Oh. Ah.
근데 머리가 굉장한 친구네.
Ah.
학교에 이렇게 하고 다녀도 되는 거야?
Cebu. Sanzibi. Squamish Nabino. Dag dag?
Oh.
Dag dag! Oh. <laughs>
Uh.
어머, 얘한테도 냄새 나네?
Soy.
Phoebe.
Oh, oh Sedna.
애들이 상태가 메롱이야, 메롱이야.
Oh, Pambira Pambula!
내가 지금 냄새가 좀 나지만 그래도 푸르망족이야.
<laughs> Uma Greg. <laughs>
<laughs>
Gatharo Musta.
어? 잠깐만.
Barbara
엥? 짝사랑?
Gainey.
짝사랑이 떴어?
Cebu.
Bodroga?
그래.
Sanzibi.
Sorry?
오, 괜찮게, 나쁘지 않게 생기긴 했는데
Squamish Nabino. Rotsaspamani.
기본심인가 얘가?
Oh, uh, Shirab. Uh, Lindsay Antrim.
랜덤심인가? 근데 짝사랑을 한다고? No.
Huh.
Uh, oh.
Quimbalura Fay, Grosha, Demosh, Capone.
Eh. Yeah.
어, 클라라도 며칠 안 남았다.
Ah.
어른 되려면.
Hupate Shunka.
근데 다나한테 짝사랑을 홀딱 반했어.
Parsife.
심지어. 상성이 좋구나. 다나에 대한 클라라의 로맨틱한 감정. 이건 매력을 알 수 없다고 뜨는데.
Bahira Zimze Choriba.
얘는 왜 이렇게 화가 났어?
Krembao. Rinka.
우리 아들내미처럼 화가 났구만. 또 또 사고치러 간다. 사고치지 마 너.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막아. 어, 갑자기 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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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Retinue Base. Bempi.
모자이크가 왜 여기까지 왔어?
Uh-huh. Yibs.
진짜 별의별 버그가 다 있네.
Uh-huh. Befite Pelka. Bara. Bami Kaboy. Oh.
이렇게 성질 더러운 애를 좋아하게 된 거니 클라라?
Tarango! Ugh!
널 어떻게 키웠는데
Me. Sabao.
이렇게 성질 더러운 친구를. 너무 난폭해. 머리 봐봐. 머리도 완전 뭔가 그래. 뭐라 표현할 수 없지만 뭔가 너무 그래. 왜 우리 곰돌이를 때리는 거야? 진짜 특이한 친구네.
Oh.
그러게요. 모자이크가 막 여기저기 퍼져 있어요. <laughs> 모자이크 왜 이렇게 커?
Watini?
얘네들 다 위생이 왜 이래? 무슨 일이 있던 거야? 다 냄새를 막 풍기고 다녀. <laughs>
Nibahana. Nubim Short.
아, 뭔가 엄빠가 없으니까 관리가 안 되네, 애들이.
Maybe Abrinario. Semine. Ha ha! Woohoo! Plus. Befite.
씻고
Oh, Parsife. Bahira. Zimze Choriba.
Ah, Nopsa!
Blah.
Spilling!
마가렛 보고 싶나 봐.
Washinoi! Spoish
Ah.
근데 내, 내, 내 세계관에는 유령과
Zimzabor! Waiting for
Yibs.
소통하는 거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야.
Garnoosh Queba. <laughs>
<laughs> Grumble!
또 전화 와?
Uvila Forba.
그래. <laughs> 에디 진짜
Yutorma.
집에 안 오는 대신에 전화를 미친 듯이 하는구나.
Shuska Up. Dota Vepi. Bishi Moika Moikwa.
Rinka Shalbo. Kobani. Jessene. Tongaloid Arnarb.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Plarof?
Oh, Ventu.
진짜?
Vanilli.
어, 또 감정 또 생겼어.
Sharp.
더블 짝사랑 대박.
Nooch. Shmezhel Klim.
Ah.
Yikawoosh.
아, 이 친구 makeover 해줘야겠는걸?
Maybe Hibine. Avinivis.
프롬
Sula.
Winifred Deloy.
친구로서 같이 가자.
Flamon Mishkabao.
일단은 친구로서.
Noosh. Swinko Clevite. Way Bo.
Blah. Paintrip. Mish. Shall pull up lissim?
Ah, <laughs> yes.
오, 받아줬다.
<laughs> Yibs.
Aha.
오, 물론이지.
Fatanabi. Pipidel Dimpish.
친밀도도 낮은데 받아주다니.
Busanat Zarspa. Ah, Wixani. Desmikos Karenzi.
이 친구는 다음 화에 makeover를 해주겠습니다.
Funchil Bronza. Bomb.